아이고, 풀이를 해봅시다. 이십사 페이지부터 되풀이 해야 될게. 어, 앞에 거 혹시 질문할 사람 있나? 없지? 없으면 이십사 페이지부터 풀이합시다. 숙제 다 했지? 어, 이십사 페이지 질문.
일 다시 팔에 이 번.
일 다시 팔에 이 번 봅시다. 일 다시 팔에 이 번에 x 플러스 y가 일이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사다. 자, 문제에서는 물어본 게 x 삼승 플러스 y 삼승 x가 얼마냐 물어봤다. 어, 엉망이구만 아주. 빨리 하자. 어, 우리 x 곱하기 y 알아야 될까 이거 지금. 그래서 이 변형 공식 사용할 거라는 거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라는 변형 공식을 사용합시다. 사는 될 거고 일의 제곱 일이지. 빼기 이 엑스와이 이렇게. 자, 여기가 이 엑스와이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 나오더라. 자, 그래서 양변에 이분의 일 곱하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됩니다. 안 하면 됐나? 까지. 자, 이제 얘 변형 공식을 씁시다. 어, 자리가 없어서 밑으로 한 칸 내려서 할게. 자, x 플러스 y의 삼승 마이너스 삼. 아이고, 씨, 이게 뭐고 이게 <laughs> 진짜 똑바로 안 해요? 어. 삼 엑스와이에다가 x 플러스 y 이렇게 되는 게 변형 공식이다 라는 건. 어디다 팔아먹노 이거? <laughs> 이거 어디다 팔아먹었는데 이거? 어, 엉망대 다 팔아먹고 있지. 자, 일 될 거고 이렇게 일의 삼승이니까 일. 자, 마삼에다가 아까 구해놨지? 그럼 플러스 될 거고 이분의 구 되고 얘 일이 제곱하기 일. 그래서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분의 십일이가 됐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됐나? 자, 그 다음 이십오 페이지 질문.
일 다시
일 다시 구. 일 다시 구 봅시다. 일 다시 구 x 플러스 y의 삼승. 아, 아이고. 삼승이 아니고 x 플러스 y는 삼. 엑스와이는 일이다. 자, 그때 문제에서 x 오승, 여기로 적을까? x 오승 그리고 y 오승의 값을 계산하래. 요거 내가 풀이는 해주는데 어, 요거는 공식 외우고 뭐 굳이 다시 뭐 지가 다시 풀어보긴 풀어봐야 되겠지 이거는. 근데 공식을 좀 외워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이거는 내가 풀이해주는데 인강 다시 들어야 된디. 이 파트는 따로 복습해야 된디. 다시 한번 질문한 사람은 어, 듣고 하셔야 됩니다. 이거.
자, 얘는 공식을 우리가 만드는 거랬죠. 그럼 x제곱 y제곱이랑 x 삼승 더하기 y 삼승. 여기서 아마 전개를 할 때 x 오승이랑 y 오승이 튀어나오겠지. 자, 여기서 우리가 전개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처음에 전개하면 x 오승, 그 다음 전개하면 플러스 x 이승 y의 삼승. 자, 그 다음 전개하면 여기가 x 삼승 y의 이승, 자, 마지막으로 전개하면 플러스 y 오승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기는 괄호 곱하기 괄호는 그대로 있고 지금. 자, 그 다음에 볼게. 자, 뭐냐면 여기 오승 오승 놔두고 이거 두 개 이항시킬 건데 이거 두 개 x제곱 y제곱으로, 아, x제곱 y제곱으로 묶을 겁니다. 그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될 거고 x제곱 y제곱으로 묶었고 x 플러스 y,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이항시켰습니다. 자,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런 다음에 x 오승 플러스 y의 오승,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거. 됐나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씩 계산해야 되는데 지금 x제곱 플러스 y제곱도 구해야 되겠지. 그럼 따로 여기다 계산을 합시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변형 공식에 의해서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더라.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어, 여기 다 구해놨죠. 여기 적혀져 있지 이거는. 자, 삼, 삼은 구에다가 마이너스 이. 자, 칠 나온다. 이렇게 됐지. 자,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 여기 이제 x 삼승 y 삼승 있지. 자, x 삼승 더하기 y 삼승도 변형 공식을 이용해서 따로 구해야 되겠지. 삼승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에 x 플러스 y. 자, 이렇게 변형 공식이다 라는 걸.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얘는 어, 여기다 삼 넣으니까 이십칠. 자, 그 다음 여기 일은 곱하나 말하고 여기 마이너스에 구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십팔 되나 이렇게. 자, 됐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우리가 이 식을 가져와서 계산을 해봅시다. 어떻게 되느냐. 여기는 칠이고 구해놨다 이거. 여기는 십팔이겠죠. 십팔. 이렇게. 요거는 계산할 수 있다 이거 지금 여기. 어차피 일의 제곱이면 여기 일이지 그냥 일. 됐지? 여기 삼이니까 마 삼이겠네. 자, 전체적으로 마 삼 되겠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까지가 마 삼이지. 자, 그래서 계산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칠에서 십팔 곱해야 되겠지. 십팔이랑 칠 곱하면 칠, 팔, 오십육, 칠, 일은 칠이니까 백이십육이가 이렇게 해서 빼기 삼 해주면 된다라는 걸. 그래서 백이십삼이 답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됐지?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 자, 이십오 페이지 또. 자, 그러면 넘겨서 자, 이십육 페이지 질문. 자, 이십육 페이지 질문 없네. 자, 이십칠 페이지 질문. 몇 번? 십이 번? 어, 십이 번.
이거 영상 다 올릴 거니까 필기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하셔도 되고요. 자, 십이 번 봅시다. 유제 일 다시 십이 번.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오고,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구다. 그리고 에이비씨는 마이너스 삼이다. 자, 문제에서 지금 물어본 게 A제곱, 여기다 적을까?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을 계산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 질문할 만하지, 이거는 지금. 어. 니 안 와?
저도 질문하려 했는데.
먼저 말해서 대답할 타이밍을 놓쳤나? 어. 동훈이는 이거 그거 하는 거까지 했지? A, B, B, C, B, C, A인가 지금 거. 어. 일단 A, B 곱하기 B, C 곱하기 C, A는 구해야 됩니다, 이건. 자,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구합시다. 이걸 통해서. 자, 구해볼까요? 자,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마이너스 이로 묶어냈습니다, 이거는. 자, 그러면 구는 될 거고, 여기가 이십오 빼기 이 곱하기의 괄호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곱하기 괄호가 좌변으로 이항시키고, 자, 구를 이항시켜서 계산하면 자, 십육이 나오더라. 자, 그래서 이로 약분하면 팔 되겠지. 그래서 일단 우리가 필요한 건 구해야 됩니다. 아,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는 팔이다를 챙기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자, 됐나, 여기까지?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자, 얘를 계산할 건데, 너네 이제 이거를 잘 봐야지. 자, 에이씨 전체의 제곱이고, 아, 에이비제. 그 다음 비씨 전체의 제곱이고, 씨에이 전체의 제곱이잖아, 지금 이게. 그러면 이런 거 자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봐라고. 뭐 제곱 더하기 뭐 제곱 더하기 뭐 제곱. 변형공식 쓰면 된다, 이거. 그대로. 어, 시키는 대로 하면 된다. 헷갈리는 사람을 large A, large B, large C로 치환시켜서 변형공식 쓰든가. 자, 변형공식은 지금 내가, 그러니까 이거 변형공식 쓰는 거랑 똑같아, 지금 내가. 그러니까 이 small a 같은 게 지금 얘 동그라미 전체라고, 에이비 자체가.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적어야 될 거야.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를 적었다, 이거 이렇게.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제곱 적었지. 형태가 똑같지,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다가, 자, 이거는 뭐냐면 이거 두 개 곱한 거다, 얘가. 그럼 이 두 덩어리 곱한 거 적어야 될 거야, 얘가. 이해됐니?
자, 그래서 두 덩어리 곱하면 A, B 제곱 C 더하기 그 다음에 비씨다 이거. 비씨. 비씨 곱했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두 덩어리 곱해라고. 그럼 이거 두 개 덩어리 곱하면 된다 이거. 그거 적어야 될 거야 이거. 그래서 얘는 A, B, C 제곱 더하기 그 다음 얘랑 얘 덩어리 곱한 거 적어야 될 거야 이거. 그래서 A 제곱 B C 요렇게 된다라고. 쌤, 잘 모르겠어요. 손. 자, 치환시키자. 자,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거 봐. 됐지? 자, 이거 변형 공식 쓸게 지금부터. 이거 식 세울 거지 이제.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됐나? 이제 small ab, small bc, small ca 여기 다 때려 넣으면 된다. 그거인 거라고 그냥 한 번에. 자, 그러면 얘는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 됐나? 그 다음 large A large B 곱한 거라며. 두 개 곱한 거 적으라고. 자, 그래서 A, B 제곱 C 더하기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곱한 거 적어야 되겠지? 자, 그래서 A, B, C 제곱 더하기 그 다음 A 제곱 B, C 이렇게 된다고. 됐나? 자, 그래도 이해 안 되는 사람 손. 자, 됐지? 이렇게. 자, 그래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의 제곱인데 그 다음 요거 에이비씨로 묶어낼 수 있지? 에이비씨로 마이너스 이에 에이비씨로 묶어내자. 그러면 B 더하기 C 더하기 A지. B 더하기 C 더하기 여기는 에이비씨 묶어내면 B 남았고 여기 에이비씨 묶어내면 C 남고 여기 에이비씨 묶어내면 A 남잖아. B 더하기 C 더하기 A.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 자, 이렇게 됐나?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지금 뭘 한 거냐면 어, 연마 변형한 거라고. 얘가 뭐야? 너 얘였지 지금. 우리 지금 구해야 되는 거. 어. 이거 계산하면 답이라고 지금. 자, 그러면 계산만 해주면 되겠지 이제. 자, 여기다가 우리가 계산해야 될 게 아까 전에 구해놨지. 미리 계산하는 거 팔. 그래서 팔, 팔, 육십사 될 거고. 자, 에이비씨가 마삼이랬거든. 그럼 마이너스 이랑 마삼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고 플러스에다가 육이거든. 곱하기 이래 될 거고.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오제 이렇게 됐지. 자, 이게 삼십이니까 얘랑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구십사가 된다는 거. 정답은 구십사입니다. 구십사. 됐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줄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이해됐나? 좀 잘 안 되는 부분.
자, 이십칠 페이지 또 자, 없고. 자, 그 다음 이십팔 페이지 질문.
십오 번.
어, 한번 끊고 와야겠네.